6번입니다.
네.
137이고요.
5번.
315번 했어. 안 했나?
안 했어요.
안 했어요.
5번 안 했어?
네.
왜 안 했지? 아직?
그러게요.
그래요? 5번 안 했죠? 안 했나? 오케이. 5번입니다. 314번이고요.
이해를 안 하지.
테마는 이렇게 적분 구간이 상수인 정적분을 포함한 등식. 자, 이 어떻게 꺼내야 되냐면 이제 적분 구간이 상수인, 적분 구간이 상수인, 적분 구간이 상수인 정적분을 포함한 등식. 적분 구간이 상수인. 자, 문제 보기 fx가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0에서 3까지. 그러니까 적분 구간이 0에서 3까지, 즉 상수인 정적분을 포함하는 등식이 있다 하는 거고, 6번에는요.
적분 구간에 변수가
변수
변수가 있는 자, 6번은 1에서 x까지.
있는.
자, 적분 구간에 뭐가 있다고요?
X?
변수가 있다는 거, x가 있다는 거죠. 변수가 있는 정적분을 포함한 등식이다. 이 두 개의 차이점은 뭐냐? 구분해봐야겠죠, 당연히요. 네. 오케이. 자, 가봅니다. 자, 필수 5번은 314번은요. 보세요. 이렇게 봅니다. 보이시죠? 이건 정적분이죠. 정적분은 항상 내가 선생님 뭐라 했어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정적분은 뭐다? 정적분은 상수예요. 값이 나오잖아. 얼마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정적분 얘 갖다 어떻게 한다? 한 개의 문자로 이렇게 잡겠다는 거죠. 알겠어요? 그러면 fx는 뭐다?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k다 이렇게 잡겠다는 거죠. 됐죠?
네.
오케이. 그러면 k는 뭐죠? k라고 하는 거는 0에서 3까지 ft dt지 않느냐. 근데 fx가 얘잖아.
네.
얘는 뭐다? 0에서 3까지 뭐 잡아야 될 것 같아요?
X,
그렇죠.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k인데, 근데 네가 지금 방금 유진이가 t를 갖다가 x로 바꿔버렸죠? 그럼 당연히 뒤에 있는 적분 변수도 dx로 바꿔주면 별 문제는 없어요.
EX.
아니면 여기 그냥 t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k 한 다음에 dt 하든지. 어차피 이거는 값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문자는 상관이 없거든요, 모양이. 되겠죠? 오케이. 그럼 결국 뭐다? 이거는 이거다 하는 겁니다. 알겠지?
됐죠? 네. 그리고 이제 적분하는 거죠. 적분하면 된다. x3의 3분의 1에 마이너스 2x 제곱에 플러스 kx가 있고 그 뒤에 지금 뭐다?
3의
0, 3. 네, 계산이 쉽네요. 0 넘으면 어차피 0이니까 3 넘으면 어떻게 된다? 3 넣으면 9 마이너스 18 플러스 3k 한 게 바로 뭐다?
마이너스 18 플러스 3K.
k잖아.
네.
맞죠? 그럼 2k는 9죠? K는 얼마다?
2분의 9.
2분의 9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럼 fx가 완성됐다. <coughs> 보이시죠?